오월 삼일 화요일 아침이 밝아옵니다. 오늘도 셋이서 산림관리사 짓기를 시작을 합니다. 오월 삼일 아침인데요. 지붕재로 들어온 판넬 위에는 이렇게 허옇게 성에가 끼었습니다. 어, 오월 달인데도 이렇게 성에가 손으로 이렇게 긁으니까 성에가 보이시죠? 이렇게 성에가 꼈습니다. 오늘 날씨는 아주 맑고 청명합니다. 어, 판넬을 올리기 위해서 의자 베이스 각파이프를 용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면을 의자 베이스 대용으로 각파이프를 사용해서 면 사면 됐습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어, 판넬, 벽체, 지붕 작업을 하기 위해서 오 톤 크레인까지 불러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하도 여기 어, 정신을 쏟다 보니까 영상 찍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지금 생각이 나서 어, 잠시 영상을 찍습니다. 지금 벽체는 한 구십오 퍼센트 된 것 같고요. 구십 퍼센트 정도 됐네요. 그래서 이제 지붕을 올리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은 창호도 들어왔고, 석고보드, 단열재 보드 이런 것들이 입고가 됐습니다. 아, 날씨도 덥고 어, 정신이 없네요. 모두 고생이 많습니다.
지붕을 가장 늦게까지 지붕 마무리 지어야 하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지붕 판 작업을 크레인을 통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